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기 캡슐 커피 머신 상품 비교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데이터가 이제 저는 먼저 입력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여기 표부터 먼저 만들어 보고 아래쪽에 있는 이 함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모든 셀 선택 단추를 눌러서 굴림에 11포인트부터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A의 열너비는 1로 세팅을 하면 됩니다. 자, 데이터를 입력하셨으면 지금 B4번에서부터 J의 14번까지를 선택한 다음에 글꼴이라고 하는 그룹에 모든 테두리를 하고 문자나 뭐 문자는 가운데 맞춤이지만 일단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하고 숫자 자료만 이제 오른쪽으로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표시 형식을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13행, 14행에 3개의 셀을 우선 컨트롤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면 간단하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눌러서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누르고 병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오는 그 틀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할 수 있으면 단축키를 사용하거나 좀 빠르게 하고요. 그리고 칼라가 아니지만 실제적으로 음영이 들어가는 것이 주황색이니까 오렌지를 하나 주고, 이렇게 주다 보니까 한 셀에 두 줄 들어가는 거 보이죠? 그죠? 그래서 Alt Enter 키를 눌러서 한 셀에 두 줄이 들어가게끔 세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제목도 그랬으니까 아래쪽에도 소비 전력에 Alt Enter를 해야 되겠죠. 그죠? Alt Enter를 눌러서 한 셀에 두 줄로 이렇게 넘겨준 다음에 지금 제목 도형이나 결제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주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함수만 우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셀 서식에서 테두리만 일단 X로 하나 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유효성 검사, 예, H14번에 이제 데이터에서 유효성 검사가 되었는지 목록으로 지금 제품명에 관련된 거니까 D의 5번에서부터 D의 12번까지 한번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그 목록 단추가 생기는 거 하나 하고요. 그리고 셀 서식이 H5번에서부터 H12번까지인데요. 지금 이제 숫자 자료이기 때문에 일단 이 자료들은 요거 같은 경우는 소수야 둘째 자리고 요런 경우는 천 단위 구분 기호니까 두 개의 자료만 먼저 선택을 해서 소비 전력이나 판매 가격을 이제 쉼표 스타일로 해주면 요게 회계 표시 형식으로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내가 숫자로 해서 이제 소수점이야 두 자리로 해도 되고, 아니면 쉼표 스타일을 하고 난 다음에 자리수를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늘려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실제적으로 일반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넣었는데 얘를 이제 숫자 형식으로 해서 소수야 두 자리 하나, 둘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른 뭐 유효성 검사, 셀 서식, 그리고 E의 5번에서부터 E의 12번까지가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름 정의를 하셔서 여기 이름이 정의되었는지를 정확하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요 이름 정의 자체가 지금 현재 출시 연도이기 때문에 범위를 선택하면 여기 이름 박스에 출시 연도라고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바로 써도 되고, 아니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수식에서 이름 관리자로 들어간 다음에 편집 기능을 쓰면 지금 1작업에 E5에서 E12번까지 출시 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기본 세팅이 되고 나면요, 이제 함수를 하면 되는데, 요 함수 1번이 VIP 할인가를 구하는 건데요. 판매 가격 곱하기 95%를 계산하고 반올림을 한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라운드라는 함수가 떠오르죠. 그리고 1000원 단위라고 했으니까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그러니까 0이 3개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 1의 자리, 10의 자리, 100의 자리, 즉 자리수가 마이너스 3입니다. 그래서 100의 자리에서 1000의 자리까지 올리는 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 문제를 풀면서 떠올릴 수가 있으면 이 문제는 뭐 계산 작업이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판매 가격 곱하기 일단 95%인데요. 곱하기 0.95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95%라고 직접 쓰셔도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라운드를 하겠죠. 그래서 ROUND 괄호 열고 ROUND 사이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난 다음에 이 number digit 자릿수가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1000의 자리로 표시하는 거니까 0의 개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1의, 10의, 100의 이렇게 마이너스 3을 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채우기 핸들로 밀든지 아니면 홈 탭에서 이제 채우기 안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도 됩니다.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제조국을 구하는 건데요. 지금 관리번호의 네 번째 글자가 1이면 중국, 2면 이탈리아, 그 외에는 기타로 나눠지는데 지금 네 번째, 뭐 이렇게 첫 번째나 마지막이 아니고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mid 함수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등호를 쓰고 if 함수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마법사 함수 삽입을 눌러서 항상 조건식 값 거짓인데요. 참 거짓인데 이 조건식은 수식과 같이 왼쪽 오른쪽 가운데 연산자가 들어간다. 자, 여기서 이제 왼쪽에 들어가야 할 것이 mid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 mid로 여러분들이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 mid 자체가 문자 함수인데 이 텍스트 관리 코드의 첫 번째 데이터를 시작 위치를 left나 right 같은 경우는 처음과 끝이라는 의미가 나오지만 이 mid는 반드시 시작 위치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네 번째라고 되어 있으니까 4라는 글자를 쓰고요. 1이면 2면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한 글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if문을 이제 돌아가면 여기 왼쪽에 있는 피연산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clears throat> 이면이잖아요. 그죠? 뭐 이면, 1이면. 자, 1이라는 숫자에 양쪽에 이제 따옴표를 쓰는 이유는 왼쪽과 오른쪽이 이제 문자 데이터니까 타입을 일치시키기 위해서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1이면은 이제 중국이라는 문자를 표시를 하면 되고, 자, 2면이라고 했는데 앞에 있는 이 mid 함수가 그대로 따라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if문을 한번 더 써서 요 쉼표 앞에까지 컨트롤 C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if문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서 1이면 이라는 값 대신에 이제 2면이라고 고쳐주면 되고요. 2면 <clears throat> 이탈리아입니다. 자, 3이면은 그리고 1과 2가 아니면 기타이면 뭐라고 쓰라고 했냐면 기타라는 문자를 화면상에 디스플레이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건이 3개가 나오면 if문은 최소 2개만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참거짓으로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주고요. 마찬가지로 채우기 핸들로 이렇게 밀어주면 여기에 있는 글자 하이픈 뒤에 1인지 2인지 3인지 4인지, 그러면 3과 4는 지금 기타로 들어갔네요. 그죠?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은 기타, 여기도 3이니까 기타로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3번 문제는 판매 가격 전체 평균인데요. 자, 전체 평균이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the average, 여기 판매 가격의 전체 평균. 자, 사용하는 함수는 average 함수를 사용하고요. 지금 여기는 데이터베이스 함수를 쓰지 않았네요. 그죠? 그래서 average 함수를 쓰고 요것도 자릿수가 지금 들어가는데 계산 작업이니까 내림이니까 round down이 들어가고 100원 단위니까 지금 아까 여기 1000원의 단위하고 좀 다르죠. 그죠? 1000원 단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3이었는데 100원 단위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자, 여러분 보세요. 공이 3개 있죠. 그죠? 공 3개에 마이너스 3, 공 2개에 마이너스 2. 그 의미가 100의 단위, 1000의 단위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뭐 문제는 계산식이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 쓰면 되는데요. 는 쓰고 지금 average를 그대로 하면 되겠죠. 그죠? average 평균이니까 average라고 하는 이 함수를 더블 클릭을 하고, 자, 함수 삽입이 들어가면 넘버 1에 그대로 이제 이 사용하고자 하는 판매 가격을 주면 됩니다. 판매 가격이 H5번에서부터 H12번이니까 이렇게 주면 이 판매 가격에 대한 평균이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앞에 이제 평균이 나왔으니까 round down을 쓰면 됩니다. Round down을 더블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round down이라는 글자 사이에 마우스 포인트를 둔 다음에 여기 자리수는 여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너스 2를 쓰면 되겠죠. 자, 하고 쉼표 스타일은 뭐 1000단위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알라오미 소비 전력의 합계인데요. sumif 함수를 사용했네요. 이 sumif 함수는 if가 들어갔으니까 일단 조건이 하나일 때 그 조건을 만족한 합을 구하면 됩니다. 여기서 range라고 하는 것은 criteria, 즉 조건의 범위고요. 그 다음 조건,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했을 때 sum range 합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조건 범위가 일라오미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간 것이 하나의 범위가 되겠죠. 그래서 일라오미라고 하는 것이 C의 5번에서부터 C의 12번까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일라오미가 정확하게 그 문자로 지정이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클릭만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뭐 이상, 이하 뭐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따옴표 안에 여러분들이 그 관계 연산자를 쓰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일라오미라는 조건을 만족했을 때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소비 전력입니다. 그래서 소비 전력이 G의 5에서 G의 12번이니까 이런 식으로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022년 출시 제품의 개수인데요. countif 함수와 and 연산자를 쓰는데 예시가 이렇게 요 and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근이라는 글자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정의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출시 연도라고 하는 것이 되어 있는데요. 요 이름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출시 연도를 이렇게 드래그 했을 때 여기 출시 연도라는 이름이 들어갔으니까 자, 는을 쓰고 count if, 여기도 count if 같은 경우는 조건을 만족했을 때 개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범위는 지금 현재 이제 그 출시 연도죠, 그죠? 그럼 이 출시 연도에서 2022년이라고 했으니까 2022년을 찍어주면 됩니다. 2022년. 그래서 여기는 뭐 조건이 2022년. 그러면 2022년에 해당되는 데이터가 두 개가 지금 보이네요. 그죠? 2022년 출시 제품 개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두 개가 나오면 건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Shift 7번 키를 눌러서 이렇게 건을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vlookup 함수는 지금 문제를 한번 보면요. 그 소비 전력, 여기 지금 문제가 다 안 보이네요. 그죠? 예, 조금 더 늘려놓고 소비 전력이 지금 여기 있는데 제품명에 따라서 소비 전력을 조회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vlookup 함수를 사용하면 된다고 돼 있고요. 자, vlookup이라는 글자를 쓰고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fx를 누르면 자, H14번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table array인데요. 이 table array는 참조표로 요 값이 H14번이라고 하는 이 값이 나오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Citizen Platinum이라고 나오는데요. 아래쪽에 여기 Citizen Platinum D의 3번, 4, D의 5번에서부터 H의 12번까지를 선택을 해주고 이 중에서 내가 소비 전력이니까 요 표에서 소비 전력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4라는 값을 써주면 되고요. 정확하니까 0을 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의 지금 목록에 따라서 각각의 소비 전력이 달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요. 이런 거는 첫 번째 데이터 그대로 띄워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7번은 조건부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죠. 그죠? 수식을 이용하는데 원래는 이제 데이터 막대도 있고 수식도 있는데 지금 현재 뭐 많이 나오는 것이 수식이고요. 요거는 식이니까 왼쪽 오른쪽 요거죠. 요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품 용량 여기 왼쪽이고 이상이 가운데 있고 1 요게 오른쪽에 있으면서 행 전체라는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일단 전체 행 헤드를 빼고 데이터 8개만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수식 여러분들이 조건부 서식으로 들어가서 새 규칙 들어가겠죠. 그런 다음에 수식을 지정하고 나서 요 수식 물통 용량 첫 번째 데이터를 찍고 이게 이제 달러 F에 달러 5가 나왔는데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절대 참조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래서 여기 행 전체라는 말은 절대 참조가 아니고 혼합 참조 중에서 그 행을 행 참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F4번 키 두 번을 누르거나 아니면 지금 이제 저는 달러 직접 썼는데요. 달러 F5가 이상이라 했으니까 자, 이상, 그 다음에 얼마 이상 1입니다. 좀 물통 용량이 1로 돼 있으면 요게 달러 F의 5가 바로 행전체 혼합 참조 중에 F4번 키를 두 번 눌렀을 때의 <clears throat> 형태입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관계연산자, 그럼 요 조건을 만족했을 때 굵게, 그리고 글자의 색깔은 이제 연파, 파, 파입니다. 그죠? 파랑색을 주면 미리 보기에서 나타나고 확인 버튼 누르면 용량이 1리터 이상인 레코드만 지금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간단하게 지금 인기 캡슐 커피 머신 상품 비교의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뭐 제목 도형이나 결제란을 빼고는 나머지 뭐 그 셀 음영, 그 다음에 유의성 검사, 셀 서식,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정의를 해가지고 함수를 풀어봤는데요. 지금 이제 마지막에 테두리를 이런 식으로 하나 주는 것이 장식형 테두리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데이터만 이렇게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목 도형과 결제란만 완성하면 이 작업은 240점 만점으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자료를 보고 혹시나 내가 함수를 1, 2, 3, 4, 5, 6, 7, 7개 중에서 반드시 해야 할 함수는 6번 함수와 7번 함수입니다. vlookup 함수하고 이 7번 함수는 꼭 하고요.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거는 조금 이제 한두 개 정도 빼먹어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이제 여러분 연습을 해서 <clears throat> 좋은 점수를 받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뭐 제목 도형이나 결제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그냥 한번 그려보면 삽입에서 이제 함수를 다 하고 뭐 여유롭게 여러분들이 그리면 되겠죠. 우선 뭐 제목이 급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릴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인기 캡슐 커피 머신 상품 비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홈 탭에서 그 굴림에 20포인트, 24포인트죠. 여기는 24포인트, 글자 색깔은 이제 일단은 굵게를 하고요. 면 색깔 노랑, 그 다음에 글자 색깔 검정의 텍스트 1을 하고 세로 가로 가운데 맞춤을 한 다음에 그림자가 offset 오른쪽이니까 이 서식에 보면 여기 도형의 효과 중에 그림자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위치는 정확하게 뭐 G열에 있으니까 그냥 G열을 하고요. 이게 병합인데 이거 어떡하지 라고 하시면요. 보기에서 눈금선을 지워버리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 지금 현재 우리는 결제란도 해야 되니까 여기 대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결제는 아예 2입니다. 결제, 그 다음에 담당, 팀장, 본부장 이렇게 쓰고 도장 찍는 부분이 있으니까 세 줄 정도 이렇게 해서 어차피 결제는 선이기 때문에 모든 테두리를 하고 가로 세로 가운데 맞춤을 해서 이게 그 도장 찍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컨트롤 키를 눌러서 같은 동작을 반복하기 때문에 처음엔 그냥 드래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하고 결제가 지금 현재 이제 가로 쓰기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세로 쓰기로 한 다음에 열의 너비를 한 2분의 1 정도 이렇게 줄여줍니다. 2분의 1 정도. 그리고 복사를 떠서 그 원하는 위치에다가 커서를 둔 다음에 그 선택하여 붙여넣기 안에 기타 붙여넣기에 그림으로 이렇게 해주시는데요. 이 그림의 크기는 이렇게 늘려, 그림이니까 늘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본은 이렇게 삭제를 하시면 뭐 딱히 뭐 이거를 하더라도 시간상으로는 크게 뭐 어려움 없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먼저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제목도형이나 결제라는 제일 마지막에 해도 되고 함수 모를 때 그러면 나는 이거라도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